자, 안녕하세요. 맛탕공방의 인삼맛탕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차량은 르노 알파인인데요. 먼저 앞부분에는 프론트 가드를 만들어 장착을 해줄 예정입니다. 보시는 타이어는 머드 타이어로 바꿔줄 거고요. 실내를 보시면 기존에 이제 플라스틱 사출로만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싹 다 새로 도색을 해줄 겁니다. 크롬 메기로 되어 있는 엔진 부품들도 싹 다 벗겨준 다음 새로 도색을 해주고요. 엔진 하부 부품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도색을 해줄 겁니다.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차량의 부품들을 모조리 분리를 해줍니다. 실내랑 나머지 부품들도 다 뜯어주고요. 크롬 부품들은 모조리 새로 도색을 해줄 거기 때문에 싹 다 탈거해줍니다. 실내 부품들도 모두 도색을 새로 할 거기 때문에 똑같이 분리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모든 부품들이 분해가 되었습니다. 크롬 처리된 부품들은 크롬 도금을 벗기기 위해서 락스물에 담궈줍니다. 부품마다 다르지만 이 상태로 두세 시간이면은 크롬들이 다 벗겨집니다. 휠축은 서스펜션을 올린 모습으로 차량을 제작해 줄 거기 때문에 기존의 부품들을 다 뜯어냅니다. 응? 날아갔던 건 다시 주워오고 마저 휠축 가공을 진행해줍니다. 또각! 다음 이어서 머드 타이어를 가공해서 끼워줍니다. 타이어의 내경이 휠보다 작아가지고 타이어 내경을 잘라서 확장해준 다음 휠에 끼워줍니다. 기존 타이어랑 비교되지요? 새 타이어의 폭에 맞게 휠폭도 잘라서 수정을 해줍니다. 슥싹 슥싹 사사사사사사. 그리고 타이어에는 오프로드 타이어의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타이어 회사의 로고를 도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휠에 한번 다시 껴주고요. 도색이 삐져나온 부분들은 라카신나로 잘 닦아줍니다. 이어서 서스펜션을 올릴 위치에 새로 휠축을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휠축의 폭과 차체의 폭을 맞춰주기 위해서 프라봉을 가공해서 황동봉에 붙여주고요. 휠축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봅니다. 자, 그 다음 황동봉을 차체에 끼울 만큼 잘라주고요. 차체 프레임에 한번 조립을 해봅니다. 대보니까 차 폭보다 휠축이 더 작네요. 그래서 프라판을 더 덧대어서 휠축을 연장해 줬습니다. 이어서 휠을 껴보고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 다음 프라판을 이용해 가지고 기존에 붙였던 휠축을 좀 더 보강을 해줍니다.
붕붕. 이어서 앞바퀴도 휠축을 가공을 해줍니다. 가공한 휠축을 붙여보았는데 앞바퀴가 너무 떠있는군요. 이어서 너무 높아진 휠축을 가공해서 다시 낮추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조정한 휠축을 고정해준 다음에 떨어지지 않도록 프라모를 붙여주고요. 전륜 쪽을 보강해줄 언더커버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마저 붙여주면 휠축 작업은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제 앞바퀴까지 잘 굴러가네요. 이제 앞바퀴에 들어갈 쇼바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스프링은 얇은 배선을 꼬아서 제한해주고요. 길이에 맞게 붙여서 잘라주면 쇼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휠을 도색해주는 차례인데요. 먼저 투명한 프라이머를 뿌려주고 무광검정 색상을 올려줍니다. 휠이 마르는 동안 크롬이 벗겨진 부품들을 꺼내서 잘 말려줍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한번 닦아주고요. 잘 벗겨졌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 다음 도색이 완료된 휠의 타이어를 다시 장착해주고요. 너무 검정색인 휠 타이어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크롬 마카로 뿅뿅뿅 휠너트를 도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분해해둔 실내 부품들은 각기 색상에 맞춰 새로 도색을 해줍니다. 먼저 프라이머를 뿌려주고요. 안전벨트는 빨간색으로 도색을 해줍니다. 에나멜로 디테일한 부품들을 붓으로 칠해주고요. 레이싱 벨트인 만큼 벨트 로고를 붙여서 디테일을 더욱 추가를 해줍니다. 뿅! 그 다음 시트와 내부 부품들은 굴곡진 부분의 음영과 웨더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에나멜로 워싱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먼저 에나멜을 다 칠해준 다음 실내 부품 뒤쪽에도 한 번 더 칠을 해주고요. 주로 굴곡진 부분이나 틈새 사이 위주로 에나멜을 칠해줍니다. 싹싹. 그리고 이어서 에나멜 신나를 묻힌 면봉으로 느낌있게 부드럽게 잘 닦아줍니다. 마치 오래돼서 때가 탄 것처럼 말이죠. 이어서 도색된 안전벨트를 시트에 조립을 해줍니다. 실내 합판 부품들도 잘 닦아주고요. 시트를 조립해줍니다. 그 다음 롤케이지도 마저 조립을 해주고요. 롤케이지의 볼트의 부품들도 크롬 마카로 포인트를 줍니다. 뿅! 그동안 물기가 다 마른 부품들은 집게에 결속을 한 다음에 도색을 해줍니다. 똑같이 먼저 프라이머를 올려주고 은색으로 칠할 부품들은 검정색 베이스를 칠하고 도색을 해줍니다.
먼저 도색이 끝난 창틀과 기타 부품들은 차체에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문짝 실내 부품과 창틀 부품도 같이 조립을 해줍니다. 엔진 부품에는 역시나 그을림 표현이 빠지면 허전하기 때문에 clear orange랑 blue를 겹쳐서 그을림 느낌을 표현해줍니다. 안개등은 clear yellow를 뿌려줘서 포인트를 줍니다. 도색된 엔진 부품들은 조립해주고 에나멜로 다시 음영을 넣어줍니다. 칙칙칙칙 싹싹싹싹. 통짜 부품으로 되어 있는 배선 부품들은 분할해준 다음에 실제 배선으로 이어서 detail up을 해줍니다. 또각! 배선이 붙을 곳에 접착제를 뿌려주고 점화 플러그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 그럴싸하게 휘어준 다음에 다른 배선 부품들도 같이 결합을 해줍니다. 굵기와 색상이 다른 와이어도 추가해줘서 엔진의 디테일을 좀 더 높여줍니다. 짜잔! 보람차게 만들었던 엔진은 원래 있던 하판에다가 다시 새로 접착제를 붙여줍니다. 구동축을 재현했던 부품들도 프레임에 맞게 다시 붙여주고요. 실내 부품들도 마저 조립을 완성해줍니다. 완성된 실내 부품을 하판에 조립을 해주고요. 엔진 하부에 붙는 오일 pan 부품도 이어서 붙여줍니다. 대시보드와 앞쪽 트렁크의 부품도 이어서 디테일 작업을 해주고요. 삭! 계기판도 데칼을 다시 새로 붙여줍니다. Detail up 작업이 끝난 대시보드도 차체에 끼워줍니다. 이어서 다른 작업된 부품들도 모두 조립을 해주고요. 쇼바의 스프링 부품은 금속 느낌이 나게끔 크롬 마커로 칠해줍니다. 이어서 작업된 모든 부품들을 마저 조립을 해주면은 전체적인 차량의 느낌이 나네요. 이제 하판을 차체에 최종적으로 조립을 해준 다음에 뒤쪽에 있던 엔진 흡입구도 마저 끼워줍니다. 반대쪽도 끼워주고요. 앞에 있던 안개등도 원래 위치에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그 다음 배기구도 붙여줍니다. 사이드미러도 까먹지 말고 붙여줍니다. 딸깍! 이어서 프라봉을 이용해서 기존의 범퍼를 대신할 front guard를 만들어줍니다. 열에 맞게 잘 휘어가지고 차체에 맞는지 확인해가면서 만들어줍니다.
왜 이렇게 안 잘리지? 저는 굵기가 다른 플라스틱 봉을 휘어가지고 측면에 보강을 해주고요. 플라스틱 판을 가공해서 하부 쪽에 붙을 skid plate도 만들어줍니다. <laughs> 왜 이래. 환절기 목감기, 목 관리 잘 하시고요. 만들어진 front guard는 다른 부품과 통일성 있게 무광 검정색으로 도색을 해줍니다. 그 다음 기존 범퍼 위치에다가 잘 끼워주고요. 마지막으로 그릴 부품을 붙여준 다음 앞서 만들었던 skid plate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랠리 차량인 만큼 mudguard는 필수겠죠? 기존의 부품이 유실되어 있던 부분은 견인고리 디테일로 채워줍니다. 자, 마무리로 번호판도 새로 붙여줍니다. 번호판은 그냥 취향대로 영국 번호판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뭔가 뒤에 노란색으로 붙는 게 이쁠 것 같아서요. 영국 차인데 왜 운전석이 왼쪽에 있냐고요? 그건 그냥 직수입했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이번 차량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랠리 차량 컨셉으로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만족스럽군요. 자, 먼저 앞부분을 보시면 기존의 철제 범퍼가 탈거되었고 랠리카나 오프로드 차량의 상징인 front guard가 제작되어 장착이 되었습니다. 하부 쪽엔 skid plate랑 undercover까지 제작이 되었고요. 안개등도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 다음 헤드라이트 아래쪽엔 견인고리도 넣어봤고요. 그 다음 사이드미러는 한쪽밖에 없는데 요거는 이 당시 차량이 보통 사이드미러를 운전석 쪽에만 넣었던 경향이 있어서 제가 잃어버린 건 아닙니다. 또 전면에서 보시면 머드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고요. 자, 이렇게 굴림도 잘 돌아갑니다. 그 다음 오프로드에서의 주행성을 높이기 위해 서스펜션을 inch up했고요. 자, 보시다시피 조향 기능도 잘 살렸습니다. 자, 실내도 앞에서 계획했던 것과 같이 기존 사출 색상으로만 마감되어 있던 부품들을 모두 탈거한 다음에 새로 도색을 해줬고요. 거기에 약간의 디테일을 주기 위해서 웨더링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엔진도 기존의 크롬 메기를 다 벗겨내고 새로 도색을 다 해주었습니다. 배기구 쪽에는 약간의 그을림과 웨더링 표현을 넣어주었고요. 엔진 헤드 쪽에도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에나멜로 워싱 작업을 해줬습니다. 배선 부품들도 새로 와이어를 다 따가지고 detail up을 해줬고요. 엔진 후드는 거치대를 넣어가지고 고정식으로 제작을 해왔는데요. 요거는 예전에 공랭식 엔진의 경주용차들이 냉각을 위해서 후드를 열어서 고정하던 디테일을 넣어봤습니다.
하부 부품들과 배기구도 크롬을 벗겨내고 새로 도색을 해줬고요. 바퀴 뒤쪽에 보시면은 mudguard가 붙어있는데 이것도 새로 제작을 해준 겁니다. 자, 이번 작업도 fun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